의 세 번째 변론에 대한 내용이에요. 35장 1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인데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그 전에 우리가 그동안 엘리바스, 그 다음에 빌닷, 소발, 그리고 네 번째 이제 엘리후까지 등장을 했잖아요. 이 저마다의 특징이 있다는 거예요. 무슨 특징이 있냐? 우리가 그 엘리후도 처음에 등장했을 때 그 얘기를 하잖아요. 내가 연소해서 나이가 가장 어리기 때문에 기다렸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그럼 그것으로 보면 아마 최고 연장자는 엘리바스였을 거예요. 왜냐하면 제일 먼저 이야기를 하니까. 그래서 그런 건지 몰라도 엘리바스가 욥에게 하는 내용들의 그 이야기들을 보면 다 자신의 고난에 비추어, 그러니까 자신의 경험, 고난이 아니죠. 자신의 경험에 비추어서 욥에게 이렇게 가르치려고 했다는 거예요. 그 엘리바스는 그렇고요. 두 번째로 이 빌닷은 그 자기의 경험이 아니라 전래, 과거의 사람들의 모습들, 과거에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이렇게 살았고 또 이런 일들이 있었으니까 너에게도 아마 이걸 거야 라고 하는 그런 전례들에 비추어서 욥에게 변론을 한 거고, 욥에게 이제 너 회개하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 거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소발은요, 주로 교리에 근거해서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교리. 하나님의 법칙은 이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된 거 아니겠느냐라고 이렇게 교리에 근거해서 그 욥에게 나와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그렇게 보면요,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무슨 얘기냐, 왜 이렇게 순서대로 가만히 보면 개인의 경험에서 그렇잖아요. 그리고 엘리바스, 그리고 전체적인 경험, 전례들에 대해서, 그리고 이것보다 더 뚜렷한 뭐가 있어요? 교리가 있으니까. 이렇게 어떻게 보면 하나씩 하나씩 욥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더 강한 걸 가지고 왔는데 그게 전부가 아니었으니까 욥을 설득시키지 못했고, 또 이 엘리후, 네 번째 친구죠. 엘리후는요, 오늘 말씀에도 이렇게 깨달으라 깨달으라 하는 얘기가 많이 나오는 것처럼 이 엘리후는요, 이 고난이 주는 교육적 그 의의를 주장했다는 거예요. 고난을 통해서 좀 깨달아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왜 고난을 주시냐? 우리를 가르치시고 단련시키기 위해서 고난을 주시는 거다. 그러니까 이것을 통해서 네가 좀 깨달았으면 좋겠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상당 부분 맞는 것 같아요. 뭐 개인적인 경험도 맞을 수 있고요, 전례도 맞을 수 있고요, 교리도 맞을 수 있고, 또 그것을 통해서 깨달아야 되는 것도 맞는데 정확하게 맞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관점은 뭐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관점. 하나님의 관점은 뭐냐? 이 고난, 고통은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그분을 믿도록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 무슨 얘기지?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근데 그 안에 추가되는 단어가 있더라고요. 뭐냐면, 하나님이 이 고난을 통해서요, 하나님 자체를 올바로 알고, 그냥 믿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는지 명확하게 알고 믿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그런 고난, 고통, 시련을 주시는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고 우리가 욥기를 읽었으면 처음부터 엘리바스의 말, 빌닷의 말, 소발의 말을 또 엘리후의 지금 뭐 엘리후는 하고 있지만 그런 것들을 보았으면 좀 더 이해하기가 쉬웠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도 말씀을 준비하다가 이제 발견해서 <laughs> 말씀을 드려요. 그러니까 나중에 다시 한번 욥기를 읽어보면서 엘리바스는 개인의 경험, 빌닷은 전례, 소발은 교리에 대한 부분, 엘리후는 좀 깨달아라, 이걸 가지고 좀 깨달아라 라는 그런 의미로 한 거구나 라는 것을 생각하고 다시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고요. 뭐 안 읽어도 상관없어요. 뭐 언젠가 또 욥기 하겠죠. 뭐. 네, 오늘 말씀 이 엘리후의 세 번째 변론에 대해서는요, 딱 한 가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그 엘리후가 지금 욥한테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너는 왜 자꾸만 네가 옳다고만 얘기를 하냐, 계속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냐. 그리고 특별히 월요일이었나요? 화요일 첫 번째 32장 그 엘리후의 그 변론을 시작할 때 네가 하나님보다 의롭다고 주장을 하는데 결론은 그럴 수 없다는 거다. 없지 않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뭐 당연하죠. 이 세상 누가 하나님보다 의로울 수 있겠어요? 아무리 의롭게 산들 하나님 앞에 당당히 내세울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결코 그럴 수 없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요, 그 욥이 그 어디에도요 자신을 하나님보다 의롭다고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엘리후 이야기를 하면서. 그저 욥은요, 나는 잘못한 게 없다. 정말 하나님 앞에서 최선을 다해서 의롭게 살려고 노력했던 사람일 뿐이지 내가 하나님보다 의롭다고 한 적은 없는데 엘리후가 뭐 한 거예요? 넘겨짚은 거예요. 그때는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죠. 듣긴 듣되 잘 안 들었다. 친구들처럼 잘 안 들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근데 오늘은 또 똑같은 내용이긴 하지만 넘겨짚는 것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이게 문제라는 거죠. 앞에 세 친구들도 듣긴 듣되 잘 듣지 않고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개인의 경험에 비춰서 넘겨짚고, 전례에 비춰서 넘겨짚고, 교리에 비춰서 넘겨짚었던 것처럼 지금 엘리후도요 그렇다는 거예요. 이게요 우리 인간의 한계인 것 같더라고요. 무슨 얘기냐? 자신의 경험, 지식을요 뛰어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 인간이라는 거죠. 하지만 하나님은요 우리의 이성도 경험도 심지어요 감정도 그 무엇을 가지고서도요 하나님을 정의할 수 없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래서 때로는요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을 생각할 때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요 그것이 우리에게 인간됨을 알게 할 수 있는 거라는 거죠. 왜요? 우리가 하나님을 다 이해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내가 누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되는 거잖아요. 이 사람을 내가 다 이해한다고 생각하면 그 사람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마찬가지라는 거죠. 오히려요, 우리가 하나님을 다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아, 인간이구나. 이래서 나는 연약한 인간이구나. 그래서 하나님이 계신 거지 라고 생각하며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재확인할 수 있다는 거죠. 우리가요, 이 엘리후의 그 넘겨짚는 그 뭐 조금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그 모습들을 통해서 야, 우리도 그럴 수 있겠구나 라는 것을 생각하는 것에 넘어서 아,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 비교할 수 없는 분이구나. 오늘 이어지는 말씀도 보면요, 엘리후가요 계속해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요, 야, 죄를 짓지 않는다고 무슨 유익이 되며 네가 얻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했는데 그건 하나님 앞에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못하고 사람이 의롭다 한들 하나님께 무슨 유익이 있냐고 하면서 엘리후가 하는 얘기예요. 사람들은 학대를 받으면 부르짖으며 벗어나려고 애쓰기 마련인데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고통 속에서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도리어 노래를 부름으로써 하나님께서 주시는 용기를 발견하고 누릴 수 있어야 되고 자연 만물을 통해서 지혜를 깨달아 고통을 이겨낼 수 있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는 거예요. 오늘 이 10절도 한번 보세요. 나를 지으신 하나님은 어디 계시냐고 하며 밤에 노래를 주시는 자가 어디 계시냐고 말하는 자가 없도다. 한 명도요, 그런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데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이걸 누구 보고 하는 얘기예요? 욥 보고 하는 얘기죠. 욥 보고. 근데요, 욥이요, 그러지 않아, 그런 사람이냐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엘리후가 욥을 뭐 한 거예요? 넘겨짚은 거예요. 넘겨짚은 거예요. 자신의 생각에, 자신의 경험에, 자신의 지식에 너는 이렇게 찾지도 않지 않냐, 이런 사람들이랑 똑같은 거 아니냐, 그러니까 하나님을 좀 찾아봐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실 거고 이 고통의 문제도 해결해 주실 거고 그리고 너에게 감춰진 죄도 깨닫게 할 거야. 그러니까 좀 하나님 좀 찾아와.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 세 친구들도 마찬가지고 엘리후도요, 저마다의 방법은 있었을지 모르겠지만 다 자신의 지식, 자신의 경험, 그 한계를 뛰어넘지 못했다는 거예요. 내 생각에, 내 관점에, 지금까지 배워온 것, 알아온 것이 전부인 것처럼 생각을 하고 욥을 정죄하고 있었다는 거죠.
우리가요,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다고. 그렇잖아요. 예? 내 생각대로 안 살려고 하고 내 뜻대로 살지 않으려고 하고 내 계획대로 살지 않으려고 하면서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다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근데요, 그게요, 정말 예수님이 그냥 내 안에만 계시는 거겠습니까? 아니잖아요. 그 의미는요, 우리의 주인이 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 거고, 또 우리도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기 때문에 내 안에 계신다고 고백하는 거잖아요. 근데 정말 우리의 삶이 그런 아닌 거예요. 내 생각, 내 관점, 내 지식, 내 경험에만 비추어서 살아가지 않느냐는 거예요. 나중에 기회가 되시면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는데, 읽어보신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굉장히 오래된 책이에요. 후안 카를로스 오르테지오라는 목사님이 지금 돌아가셨을 것 같아요. 제자입니까? 라는 책을 썼거든요. 이게 그 기독교 고전 중에 하나예요. 얇은 책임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보면요, 우리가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하잖아요. 주라는 그 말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데, 이분이 스페인어를 쓰니까 스페인 말로요, 주라는 단어가 뭐냐면요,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Señor. 네, 들어보셨죠? Señor. 예. Señor라고 주라는 그 단어를 señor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스페인 사람들은요, Señor 스미스, 뭐 Señor 윌리엄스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도 뭐라고 표현하겠습니까? Señor 예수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영어로 치면 그냥 미스터 예수, 예수 선생님, 말 그대로 뭐 선생님도 아니죠. 이런다는 거죠. 그래서요, 이 스페인 사람들에게는요, 주님이라는 개념을 담기가 쉽지 않다는 거예요. 왜? 그냥 미스터, 그냥 이 의미니까. 그래서 이 스페인 사람들에게 이 예수님을 주라고 하는, 우리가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그 의미를 가르치는 것부터 시작을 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알다시피요, 신약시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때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거잖아요. 똑같은 관점으로 보면요, 그 당시에 주님을 누구라고 주님이라고 했는지 아세요? 황제를 주님이라고 한 거란 말이에요. 황제를. 황제만 그들의 주님이 될 수 있었어요. 그냥 주인님이 아니란 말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로드, 주님이라는 얘기는 황제에게 붙이는 칭호였단 말이에요. 근데 기독교인들은 그 황제를 주님이라고 하지 않고 누굴 주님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했다는 거죠. 그래서 핍박을 당한 거고, 그래서 고난을 당했다는 거예요. 우리가요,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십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인입니다. 라고 고백을 하지만 정말 그 초대 기독교인들의 고백처럼 그렇게 고백을 하고 살아가고 있느냐는 거예요. 어쩌면요, 스페인 사람들처럼 그냥 미스터, 그냥 Señor, 주님, 이런 표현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지 않느냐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요, 내 생각대로, 내 경험대로, 내 관점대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내 안에 누굴 모셨으면서요? 예수님을 모셨다고 하면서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요, 물론 좀 멀리 오긴 했지만 엘리후의 이 이야기를 통해서 과연 나는 내 생각, 내 관점, 내 경험에 비추어서 모든 것들을 생각하려고 하고 판단하려고 하고 재단하려고 하고 있진 않은지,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신다고 하면서 예수님을 주인이라고 하면서 한 번도 묻지 않고 내 뜻대로 결정을 하고 있지 않은지, 그것들을요 한번 생각해보는 귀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뜻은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의 생각은 어디에 있는지 물어봐야 된다는 거죠. 욥기에서는 물론 욥의 고통의 문제에서만 국한이 되어 있어서 그런 거지, 고통만이 문제겠습니까? 특별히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결정을 해야 될 문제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때마다 어떻게 선택하고 결정을 하고 있느냐는 거예요. 엘리바스처럼 지금까지의 경험에 비추어서 결정을 하십니까? 아니면 빌닷처럼 전례들에 비추어서 결정을 하세요? 아니면 뭐 소발 웃기긴 하겠지만 교리에 따라서 결정을 하시겠어요? 아니잖아요. 우리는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에 따라서, 하나님이 주시는 것에 따라서 우리는 결정하고 판단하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야 되는 것 아니겠어요? 오늘 이 엘리후가 넘겨짚은 그 모습들을 통해서 우리는 넘겨짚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대로 내 경험에 비추어서 결정하고 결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생각대로, 정말 말 그대로 내 안에 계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결정하고 판단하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엘리후의 이 변론을 통해서 우리의 생각 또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됩니다. 내 안에 예수님을 모신다고 또 모시고 살고 있다고 고백하고 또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십니다 라고 고백은 하지만 정말 그 예수님이 나의 진정한 주인이신지, 아니면 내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이건 내가 아니까, 이건 내 생각이 맞으니까, 또 이렇게 해왔으니까 이렇게 내 생각, 내 판단대로 넘겨짚고 결단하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진 않은지 우리의 모습들을 돌아보게 하시고, 정말 초대교인들처럼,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습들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나의 참 주인으로 모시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예수님이 이끄시는 대로, 또 예수님이 허락하시는 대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내 안에 계신 주님을 모시고 살아갑니다. 그 주님의 뜻대로 온전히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